어떠한 경우가 있어도 비싼 가격으로 천정부지로 솟았다는 것만큼 매력 없는 게 없는 거예요. 맞아요, 안 맞아요? 자, 여러분. 그 얘기 드렸어요. 아니, 허구한 날 미국, 유럽, 일본, 대만은 치솟는데 우리나라는 왜 그래요? 그러면서 계속 컴플레인들을 하셨어요. 그죠? 근데 제가 작년 십이월부터 원화가 강세로 돌고 달러는 약세로 갈 것이며 실질적으로 미국이 오르든 못 오르든 우리나라는 최고의 컨트리 리스크가 아니라 컨트리 프리미엄을 받을 것이다. 이유가 뭐냐? 우리나라 종합지수의 십이 개월 선행PER가 팔 점 일육밖에 안 되는데 팔 배가 여러분 이천 년 닷컴 버블 나와서 폭락 나왔을 때나 그 다음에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로 폭락 나왔을 때 있죠? 그죠? 그 다음에 코로나 사태 때 종합지수가 여러분 이천육백에서 천사백삼십구까지 폭락 나왔었죠? 그때가 팔 배예요. 자, 그러면 내가 뭘 투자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? 그 투자하고 싶은 것에 가치의 이상이 없지만 현저히 저평가돼 있을 때가 최고죠. 맞잖아요. 아니, 아무리 싸면 뭐합니까? 저거 싼 거에 비지떡인 거야. 이러면 안 되는 거죠. 맞지 않습니까? 그런데 어, 저거 문제는 없는데 일시적인 어떤 이유로 가격이 싸. 아, 그러면 뭐 진짜 달러뼈 내서라도 투자하셔야겠죠. 맞죠? 지금 우리나라가 그 상황이라고 말씀드린 겁니다. 게다가 십이 개월 선행PER가 팔 점 일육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대바겐 세일 상황이다. 그래서 어떠한 경우가 있어도 우리나라 지수는 더 빠지지 않을 것이다. 그러면서 말씀드렸던 거예요. 이해되시죠? 이건 정확한 수치 계산이었죠. 자, 여러분 보시죠. 나스닥이 두 달 반 동안 계속 지지고 볶는 동안 우리나라 어떻게 됐어요? 그죠? 아시겠죠? 다음. 아, 요즘 여러분 조금 낫잖아요, 심정이. 맞아요, 안 맞아요? 십이월 달에 여러분 뵀을 때는 하, 아주 안 좋으시잖아요. 그죠? 예. 자, 외놈들도 육 개월 내내 박스권입니다, 지금. 작년 여러분 팔월 이후에 계속 박스 짜고 못 올라요. 그죠? 일본 말입니다, 일본. 아셨어요? 예. 네. 자, 외놈들이 육 개월 박스권이옵니다. 못 갑니다. 그죠? 다음. 대만. 어때요? 그렇게 잘 오르더니 못 가죠? 그렇지 않습니까? 다음. 자, 여기 나왔습니다. 떼노.
우리나라보다 더 많이 올랐어요, 여러분. 이십오 퍼센트 상승했어요. 우리나라 십일 퍼센트밖에 상승 못 하는데. 우리나라 두 배 이상 상승했죠. 그죠? 자, 다음. 그래서 한국과 떼놈들만 상승했다. 여기에 어부지리로 간 나라가 하나 있는데 그 나라가 러시아입니다. 왜냐? 종전. 불같이 솟았어요. 그럼 중국 주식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다는 거 이해되죠? 그죠? 우리의 배 이상 먹고 있습니다. 중국 주식이. 예? 아시겠죠? 네. 자, 다음. 자, 인도. 인도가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었어요. 그런데 계속 하락입니다. 다음. 자, 보시죠. 셋, 넷, 다, 여. 그죠? 육 개월째 월봉이에요? 맞죠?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? 어떠한 경우가 있어도 비싼 가격으로 천정부지로 솟았다는 것만큼 매력 없는 게 없는 거예요. 맞아요, 안 맞아요? 이해되죠? 예. 근데 여러분 계속 겁먹고 계셨잖아요. 그죠?